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개인회생과 새출발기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특히 연체가 90일 이상 지속되면 정말 답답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 우선, 개인회생이란 무엇일까요? 개인회생은 법원에서 채무자의 재정 상태를 고려하여 채무를 조정해주는 제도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금액을 상환하면 남은 채무를 면제받을 수 있어요. 이는 연체가 오래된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새출발기금은 또 다른 선택지로 금융기관에서 제공하는 대출 상품입니다. 이 기금은 연체자나 신용등급이 낮은 분들을 위해 설계된 상품으로 보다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새마을금고 햇살론 대출 1500배, 부산은행 사잇돌 700배, 차량담보 2500백이 있으시네요. 일을 하다가 일이 줄어들면서 연체가 발생한 것 같은데요. 차가 없으면 일을 못하는 상황이라 더욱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인회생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인회생을 통해 일부 채무를 조정하고 차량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또한 새출발기금을 통해 추가적인 금융 지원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차량이 꼭 필요한 상황이라면 차량 담보대출의 조건을 다시 검토해 보시고 개인회생 신청 시 차량 유지에 대한 부분을 잘 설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법원에서 이 부분을 고려하여 결정을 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가장 적절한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으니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보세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